섬만 좀 이렇게 살아남으니까 뚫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 도라군! 한번 너의 보여줘! 그렇지! 이야, 뭐야, 도라군! 안녕하세요, 여러분. 후겜TV 운입니다. 자, 오늘 냥코대전쟁. 아, 그동안 못 깼었던 다시 열린 지옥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해서 여기 출격 조건이 있는 아수라의 극난도는 깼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상도 올려놨는데요. 그때 못 깼던 악마의 도로 초극난도, 그때 시도는 했었지만 못 깼습니다, 여러분. 못 깨서 따로 영상은 없었는데 오늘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덱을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좀비랑 뭐 좀비랑 그 다음에 또 반야왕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준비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도령을 쓰고, 아, 통솔력이 없네. 자, 채우고 바로 가겠습니다. 고고! 자, 오늘은 잡아보자. 자, 풀베기, 풀베기! 풀베기, 너의 능력을 보여줘야지. 풀베기, 너의 능력을 보여줘야지. 풀베기, 풀베기. 와! 야, 칠십오 퍼센트. 야. 또 가봐야 되겠죠, 여러분. 자, 다시 또 가보겠습니다. 뭐 한 번 졌다고 뭐 두 번째는 이기겠죠, 뭐. 가겠습니다. 고고! 자, 나와라, 나와. 자, 섬 가자, 섬. 자, 우리 섬 한 마리 더 할까? 그렇지. 섬이 좀 많이 밀고 들어가야 되겠어요. 시갈레오나스! 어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자, 우리도 들어가 보자. 자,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그렇지. 자, 시갈레온이 없애줄 거야. 시갈레온이. 시갈레온이 없애줄 거야.
자, 시갈레온이 없애줄 거야. 그렇지, 좋아. 쭉쭉 가자. 자, 시갈레온은 자, 한번 찔러줄 수 있도록 찔러! 아, 이걸 못 찔르네. 와, 한번 찔를 수 있었는 것 같은데. 시갈레온 좀 공속이 좀 빠르면 너무 thank you겠는데 그게 안 되는군요, 여러분. 야, 그래, 좀비는 없애. 그렇지, 잘했어. 어, 잘했어, 야. 그거 없애고 잘 죽었다, 야. 잘했어. 그 정도면 훌륭해. 그 정도면 훌륭해. 잘했어. 자, 그래, 섬 깨물어! 그래, 깨물어. 그래, 계속 깨물어, 섬. 넌 계속 깨물어줘야 돼. 섬, 네가 희망이다, 야. 그렇지. 그래, 한 대라도 더 깨물고 죽어야 돼, 너는. 그렇지. 야, 섬 체력이 반냥을 대적할 수 있는 친구는 섬밖에 없군요. 자, 그래. 이번엔 뭐, 어, 괜찮습니다. 분위기가. 분위기가 일단 좋아요. 분위기가 일단 좋아요, 일단. 그렇지. 일단 분위기 좋아. 자, 들어가서 깨물자, 깨물자. 깨물러 들어가자. 자, 깨물어, 깨물어, 섬. 좋아. 섬 계속 깨물어. 오케이, 잘하고 있어. 그래. 섬 들어가지 뭐. 계속 들어가는 거야. 자, 들어가 보자. 자, 이제 또 도라곤이 나올 순서가 돼가고 있죠, 또. 자, 일단 도라곤 나오고. 자, 여기서 도라곤이 네가 좀 역할을 잘해줘야 돼. 자, 섬은 계속 나오고. 자, 아이캣을 데려갔는데 아이캣을 <laughs> 넣을 수가 없어요. 아, 좀비 때문에 뭐 가다 그냥 죽으니까. 섬만 좀 이렇게 살아남으니까 뚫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 도라곤! 한번 너의 보여줘! 그렇지! 이야, 뭐야, 도라곤! 이야, 도라곤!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 도라곤. 그래, 뭐 앞 뒤에서 뭐 난리 났다. 뭐 난리 났어. 자, 저 레오파드는 없애라. 와, 좀비 너, 와, 너 안 되겠다. 그렇지, 도라곤. 야, 도라곤 네가 일당 백이구나. 야, 씨, 좋다, 잘한다. 자, 섬 나갔어요. 내가 섬을 또 왔네. 자, 자, 도라곤 한 번 더. 아, 야, 괜찮습니다. 일단 도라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우리 섬 부대들이 또 들어가잖아. 그렇지, 깨물어. 그렇지, 섬 살았어. 그래, 섬 한 번에 더 깨물고. 그래, 살아있지. 살아있네. 와, 이제 이 좀비들이 문제다. 와, 이 좀비들이 문제다, 이거. 오케이, 일단 좀비들이 죽어주고 있는데 시갈레온 좀 나오면 되겠습니다. 시갈레온 좀, 시갈레온을 좀 뽑아야 되겠는데, 시갈레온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시갈레온 나올 수 있으니까 좀 돈도 모으고. 자, 풀베기 나오고. 자, 시갈레온 나오자. 시갈레온. 오케이, 시갈레온 나왔습니다. 아우, 예. 자, 너희들 한 반에 잘 가라. 그렇지. 야, 너 어디서 지금, 어? 와, 이번에 잡았다. 와, 이번엔 잡았네요. 이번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안 봐도 잡았어. 자, 이번에 들어가서 시갈레온 한번 찔러주면 너무 좋겠는데 못 찔르죠? 그렇지. 이번에 들어가서 시갈레온 한번. 아, 그래. 좀비는 없애라, 좀비나. 야, 시갈레온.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늦었네. 자, 섬, 섬, 섬. 들어가 깨물어, 계속. 섬은 계속 깨물어야 된다. 너 역할이다. 자, 그래, 여기서 뭐 그냥, 자, 좀 버텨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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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보자. 우리 이 친구들만 없애면 될 것 같은데. 그래, 우리 섬 한번 해 보여줘. 그렇지, 너의 능력들을. 그래. 자, 이렇게 들어가고 한번, 아이캣 너 멈춰줄 수 있겠니? 아, 야, 거리가 못 들어가. 아, 여기 또 좀비, 좀비 넬름이가 또 거기서 길을 막고 있었군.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이캣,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오케이. 야, 아이캣 일어섰어. 와, 대박. 야, 한 번 멈췄어. 너 성공했다. 그래, 잘했어. 이제 너는 안 나와도 될 것 같아. 자, 섬들은 계속 나와야죠. 섬들은. 섬들은 계속 나와주고. 자, 계속 잡아주자, 잡아줘. 자, 섬들은 계속 나와야 됩니다. 섬들은. 오, 예. 어우, 돈 잘 생겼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섬 나오자, 섬. 가서 깨물어, 깨물어. 그렇지. 오케이. 야, 뭐, 야, 섬 크리티컬 낸 거야? 야, 대박. 잘했어, 너. 잘했어. 야, 크리티컬까지. 잘했어, 잘했어. 자, 이번에 잡자, 자, 자, 잡자, 잡자, 잡자. 이번에 잡자, 잡자. 섬 들어가, 그렇지? 섬 네가 다 해준다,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섬들 들어가고 있어. 아, 이제 타이밍이 이렇게 안 맞네. 자, 섬들 들어가자. 일단 밀리지 않으니까 어, 마음이 좀 편안하네요, 여러분. 아, 밀리면 자, 들어가 보자. 계속 들어가 보자. 계속 들어가 보자.
그래, 이번엔 잡겠는데 섬 깨물어! 그렇지, 깨물어. 그래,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너 살아남니? 오, 살아남아. 와, 좋아, 좋아, 좋아. 어, 여기까지 밀고 왔어? 와, 대박. 와, 여기까지 밀고 왔어. 그래. 야, 반야아왕 잡는 고양이 섬이 최고네, 여러분. 또 강시가 살아남아 주니까 너무 thank you입니다, 여러분. 아, 여기 섬하고 강시는 꼭 데리고 와야 되는 것 같은데요. 뭐 아이캣은 그렇게 활약을 못합니다, 여러분. 아, 아이캣은 안 되는 것 같아. 뭐 가다 죽으니까. 자, 아니, 야, 야, 좀비들이 너희가 또 풀베기가 안 나왔더니 너희들이 또 은근슬쩍 들어오는구나. 그렇지, 섬 깨물었자. 오케이, 야, 요번엔 타이밍 맞췄네. 자, 요번에 맞췄어. 요번에 맞췄어. 그래, 섬 깨물어, 계속. 그래, 아, 섬들이 파워도 세고 얘네들이 또 체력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드디어. 오케이, 그래, 좋았어. 자, 우리 한번 나가볼까나? 자, 강무 가볼까나? 강무도 활약이 없었어요, 여러분. 강무도 뭐 필요. 여긴 그냥 우리 앞에 막아줄 친구들하고 강시랑 섬이면 되네요, 여러분. 아, 풀베기도 데리고 와야 되고, 아, 그래도 좀비 좀 이렇게 빨리 없앨 수 있는 친구들 데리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Wow. 그래, 우등 삼 단지나 한번 해보자. 와, 한번 해보자. 야, 야. 와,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악마의 도로 초극난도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 우등 한번 가볼까요? 우등? 우등? 자, 우등 한번 보자. 그래서 너무 갖고 싶었어요, 여러분. 우등을 양코특급에서, 그렇지, 양코특급에서, 오케이. 와, 익스프레스. 아, 기차였구나. 익스프레스. 자, 여러분, 오늘은 와, 다시 열린 지옥문을 그 예전에 했던 것에서 마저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우, 나락문 요것도 다음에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후겜TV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